One, two, three, let's go. 얼씨구 시구야 저시구 시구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교수 Lee Sang-moon입니다. 오늘도 이상문티비 시청자분들하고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품일까 가품일까? 우선 본인들 소개부터 좀 하시죠.
네.
리화부터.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가수리화. 여러분들께 항상 힘과 에너지를 팍팍 주는 가수입니다. 잉가리당당 자자자. 반갑습니다.
우.
저 우리 리화 씨 노래 중에서 본인이 생각할 때 좋다고 그럴까?
예. 네. 예.
예, 그런 노래 그럼 한 소절만 해주시죠.
예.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 힘을 잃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전에도 아이엠에프 때 제가 아자라는 노래를 했더니 어우, 리아 씨 노래 보면 힘이 난다 해가지고 아주 그냥 너무 좋다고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도 너무 힘이 없으니까 조금 들려드릴까요?
음, 오케이.
민박집에 하루 방말로의 하루 어디든 떠나보자.
역시 우리 리화 씨 노래를 들으면은 괜히 신이 나. 예?
그래요?
예, 아주 신이 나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저 짱나은 씨 본인 소개도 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짱나은 가수 데뷔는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또 제가 노래를 또 조금만 해드릴게요.
예.
누군가 그리워서 먼 산을 바라봐도 바람으로 스쳐간 얼굴.
자, 어, 리화 씨는 뭐 알기로는 어, 국내보다도 국외에서 특히 일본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죠.
네. 네, 네.
예.
예, 일본의 팔파 올림픽 응원가 했을 때도 홍보대사로 가서 했고, 그리고서 제가 한 구십이 년도에 나왔습니다.
예. 어, 어. 어이구, 그러시구나.
예.
어.
인기도 많았어요. 방송도 많이 하고.
일본에서는
아, 일본에서도 많았죠. 제가 디너쇼니 뭐니 많이 했어요.
많이 했.
꽃다발이 저한테만 더 많이 와요.
어,
이렇게 쌓여요.
오.
어,
그래서 며칠 전에도 이제 요즘 한가하니까
음.
음,
앨범을 막, 아, 옛날이요 하고서 보면은 너무 즐겁고, 야,
<laughs> 정말.
어.
네.
다시 그 시절이 또 올까 하는 생각이
어우. 음.
아,
듭니다.
어, 너무
예,
그래요.
멋져요,
예,
예,
진짜.
예, 예. 어, 일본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저희 프로 출연했었죠.
네, 예, 네, 네.
그때도 일본 그 팬이 주신 물건을 가지고 출연했었죠. 예.
희한하게 일본에서 이렇게 활동하고 그러면 노래 뿅 가는 거야.
음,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참 팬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막 선물을 막 갖다 줘요.
네. 음,
일본에 좀 그런
음, 음, 음.
그렇지.
게 있어요.
예.
뭐 별의별 거 다 갖다 줘요. 그리고 이것도 자기 소중한 물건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물건을 갖고 나왔습니다.
다 일본에서 그 받은 거겠죠.
네.
준 사람은 다 다른 사람이죠.
예, 틀린 사람인데 요걸 딱 갖고 오셨는데 너무너무 귀여운 이게 너무 특이하잖아요.
네. 어, 그래요.
그렇죠?
아.
어.
나는 이게 너무 아름다워서 그런데 남자가 좋지요.
남자가 준 거예요, 여자가 준 거예요?
남자가 그거는
요거 역시 요것도 좀 특이하잖아요.
음.
네, 특이해요.
꽃이 꽃으로 있는 것 같고 제 취향을 아시는 것 같아요.
특이해요. 예. 저 혹시 결혼은
돌싱 갔다 왔죠 옛날에.
옛날에 갔다 왔고, 그러면 리화 씨한테 혹시 프로포즈 한 분,
예. 아예 프로포즈 한 사람들 엄청 많았죠.
어,
결혼하면 노래를 못할 것 같아서 캔슬했습니다.
<laughs> 어, 그랬어요?
<laughs> 글쎄요.
그분이 뭐 잘생겼었어요?
아, 너무 잘생겼죠.
아, 잘생겼고.
전 잘생긴 사람 아니면 상대를 안 합니다.
아, 그래? <laughs> 그럼 그렇게 잘생기고 그랬으면은 뭐
<laughs> 예.
한번 좀 생각 좀 해보실 수도 있는데
글쎄 한번 생각 그러면
아, 나 노래에 미쳐가지고 남자가 보이질 않았어.
어쩜 그렇게 아유.
<laughs>
아유,
구나.
네.
은근히 슬쩍 옆눈길도 안 보셨어요?
음.
아, 옆에다 뭐.
어.
어,
자, 그럼 이제 리화 씨 물건은 제가 좀 이따가 감정을 해드릴 거고.
네, 여기다 놓고. 네.
자, 그럼 또 우리 짱나은 씨 어떻게 소장하게 된 동기가?
네. 음. 네, 우리 아버지가 아홉 살 때 형님을 따라 일본으로 가셨어요.
예. 아우, 또 다 어떻게 일본들 그렇게 가셨어?
네. 왜냐면은 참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음.
음,
거기서 진짜 안 해본 일 없이 다 해보고 공부도 어깨 너머 배웠대요.
음,
아버지가 이제 이런 물건을 아버지가 한 번씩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뭐 이렇게 깨졌지만은 소장하고 있으면은 이게 그래도 참 돈 가치는 말은 안 하셔도 어, 너한테는 아주 고귀한 선물이 될 거다 이러면서 집에 남겨두셨는데 제가 항상 궁금했었어요.
어, 네, 음, 어, 어, 예. 음, 이제 아버님께서 이거 주시면서 위에 오빠들도 있고 뭐 다 있는데,
네. 근데 육남매인데 제가 막내인데 아버지가 저를 굉장히 이뻐했었어요.
음, 막내.
네.
그렇죠.
그러면 또 만약에 이게 몇 천만 원의 평가가 됐다면은 우리 이제 오빠들도 있을 거고 뭐 언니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네네네.
그 왜 네가 너만 갖느냐?
음.
어, 나눠 쓰자.
나눠 쓰지 할 거 아니야.
뭐 이런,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나눠 써야지, 이러면. 나눠 써야지.
근데 일단은 뭐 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한번 뭐 이게 나온다면은 어 물론 뭐 형제분들도 물론 나눠 쓰겠지만은 또 좋은데도 좀 쓰고 싶어요.
예. 저거 얼마나 좋은데 어떤데?
어 아시는 분들이 좀 어렵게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하고 조금 나누고 싶네요.
어, 어, 어.
아유, 좋은 생각입니다.
<laughs>
야, 참 좋은 생각이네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예, 예.
네.
예.
저희 프로는 이제 감정을 하는 프로지만은, 어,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이제 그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다는 걸 생각해보면은, 아, 그래도 아직도 우리가 희망은 있구나. 이렇게, 예.
그래요. 교수님, 힘든 분들 엔돌핀이 팍 들어가고 한번 웃고 할까요?
예. 그러죠.
네, 자
예.
어떻게 할까?
같이 따라서.
어떻게 할까?
<laughs> 자, 박수.
아, 그러니까, 아, 이제 그만, 그만, 그만.
네. 자, 힘내세요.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 리화 씨 거부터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요거에, 어, 물론 뭐 참 잘생겼어요. 이뻐요.
예, 너무 커요.
참 이쁘고, 이게 만약에 이제 진품이라면은
너무. 예.
음.
이거 진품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추측하는 거예요.
예. 솔직히요.
물론 뭐 두 분이 다 뭐 이런 거 전문가가 아니시기 때문에,
예.
네.
어, 이게 만약에 진품이다 하면은 지금부터 약 한 오백 년 정도, 네, 그 정도 된
음. 어우.
오,
어우.
거예요.
오.
진품일 것 같으면은 거기에 이제 이렇게 고기가 들어가 있어.
예.
네.
그럼 이거 어디서 만든 거냐면요, 저 충청남도 계룡산 쪽에 있는 이 도자기를 만드는 분청자기 그 가마가 있었어요.
야, 그래요. 예. 아,
음.
지금부터 약 한 오백 년 전부터
네.
아,
있었어요. 이제 거기서 만든 거가 되는 거죠. 지금 이 고기는 고기 이름이 그
음. 음.
무슨 고기?
쏘가리, 쏘가리. 고기 중에서는 왕이에요.
어.
이 쏘가리를 아무리 큰 고기도 잡아먹을 수가 없어요.
어,
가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걸 먹을 수가 없어요.
음.
또 쏘가리는 다 잡아먹어. 이게 고기의 왕이야, 이 쏘가리가.
팍팍 쏜다 해서 쏘가리인가 보다.
음.
그렇죠. 예,
어,
오.
그래서 이 쏘가리가
자시겠네요.
오,
들어간 거는 항아리가 됐든 병이 됐든 뭐가 됐든 청화백자 중에 이 쏘가리가 들어간 원나라 청화백자가 있어요.
음.
네.
그게 영국 크리스티 경매에서 이백팔십팔억에 팔린 게 있습니다.
어우,
오.
그만큼 이 쏘가리 그림을 그렇게들 다들 좋아해요.
팔억. 와.
우와.
예, 예, 멋지게 그렸어요.
아, 너무 멋지게 그림이 또.
음.
예, 그래서 뭐 이건 우리나라 거예요.
멋지게 그렸어.
우리나라 거고 만약에 진품이다
네.
음.
했을 때는 어느 정도 가격이 갈까요? 리화 씨부터.
삼천만, 한 삼천만 때릴까?
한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
예. 또 우리 저 짱나은 씨는
한 오억은 할 것 같은데.
오억.
예.
에요, 세다.
오억. 통이 참 크시네.
네.
예?
어,
저는 배포가 큽니다.
예. 아, <laughs> 안 먹어도 고.
안 먹어도 고.
네, 이, 이 도자기는요, 만약에 진품일 것 같으면은 지금 이 정도로 만약에 잘 그리고 이거와 똑같은 진품이
잘 그렸어요.
음.
있다 하면은
음.
진짜 잘 그렸어요.
이 쏘가리 그림이 들어갔다 하면은 일억 한 오천 내지 한 이억.
음.
아, 그래요?
예.
우와.
지금 이 그림이 쏘가리 그림 중에서도 이
이 쏘가리 꿈을 꿔야 되겠다.
음, 어.
정도의 잘 그린 그림이 들어갔다면은 사실 뭐 한 오억 정도를 평가해도
예, 너무 진짜 그림이 매끄럽고.
그림이 너무
오.
과언이 아니죠.
멋있어갖고.
오.
그리고 아마 그 정도 가격에도 거래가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오.
무슨 고개 이렇게 예쁜 게 있어?
네, 그림도 아주 잘 그렸고 우선 생긴 형체도 참 잘생겼어요.
그쵸.
예, 잘생겼어. 어머, 무슨 고기가 야,
잘생겼고 이 분청자기 종류는요, 분이 두껍게 발릴수록 좋은 거예요.
음.
지금 분도 아주 두껍게 잘 발렸고,
네.
네.
그리고 철화가, 철화 종류가요, 검은색이 있고 붉은색이 있어요.
음. 음.
똑같은 산화철이지만은
아.
아,
검은색으로 그린 그 철체가 가격이 훨씬 더 높이 이렇게 평가되는 겁니다.
네.
음.
그 나라 나라별로의 그 취향이 좀 달라요.
네.
일본 사람들은 검은색으로 그린 철화가 가격이 더 비싸요.
아.
근데 우리, 우리나라 분들은 이게 붉은색으로 그린 걸 오히려 더 좋아해요.
아.
그건 취향인데 검은색으로 그렸고 잘 그렸어요.
또, 너무 예뻐.
쏘가리 참 잘 그렸어요.
예, 정말 잘 그렸어요.
전체적인 형체로 볼 때는 뭐 진품 틀림없어요.
네.
형체로 볼 때는 진품이 틀림없고, 요건 이따가 제가 하기로 하고,
예, 예, 예.
오.
예, 그럼 다음 요거.
예.
요거는 대충 몇 년이나 됐을 것 같을까요?
백 년.
고려시대 때 하지 않았나.
고려시대 때.
네. 이걸 볼 때 지금 매끄럽지 않잖아요. 매끄럽지 않은데도
옳지, 그렇지. 응.
예.
어떤 이런 기술이 있어서 이렇게 했다는 그게 저는 아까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이, 이제 요, 요걸 좀 아셔야 돼. 저 시청자분들이 이걸 아셔야 될 게, 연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에 더 아름답게 잘 만들어요.
싫어?
그래서 고려 청자도 흑백 상감 청자가 십이 세기 중반에 나왔는데 이제 그때부터 아름다운 색이 나오기 시작해요.
음. 네. 아.
그래서 그 시기 이전에 올라가면은 요때는 청자의 초기 청자라고 그래요. 처음에 이제 청자를 만들기 시작할 때는 상감 청자가 아니고 회청자라 그래서 회청자가 그림 회자 회청자입니다. 그림을 그린 거는 다 회청자라 그래요. 요거는 산화철로 그림을 그린 건데 산화철로 그림을 그린 것도 회청자고 백토로 그린 것도 회청자라고 그래요.
음.
뭘로 그려든지 그림은 다 회청자라고 그래요.
네. 근데 교수님, 예, 오돌토돌 이렇게 오돌토돌 하잖아요.
그림 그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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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어, 이때만 해도 우리 고려 청자의 초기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어설프게 만든 것도 있어요. 목 부분이 이렇게 된 거는 이건 왜 이러냐면요. 처음에, 그러니까 초벌구이를 하기 전에 이제 빚어놨어.
이음새
빚어놨는데 누가 아마 지나가다 툭툭 건드렸던 모양이야.
뚝 떨어졌구나.
음.
아,
그래가지고 이 목이 부러졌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음.
부러진 거를 다시 갖다가 이어 붙였어요.
예.
붙이느라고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이렇게 긁었어요.
네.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좀 빼딱하죠.
예.
자, 이 병의 명칭을 혹시 아실까? 이제 이거는 그 당시에는 이제 술병이나 물병이나 이런 걸로 썼겠죠.
음.
썼는데 요 입이 이렇게 넓잖아요.
네.
음.
입이 크잖아요, 입이.
예, 예, 예.
그래서 입이 크다고 해서 넓을 광자, 입구자,
음.
아, 그렇죠.
음.
광구, 입이 넓은 병이다.
넓다.
그래서
음.
광고.
광구병이라고 이제 그래요.
음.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머슴병이라고 그래요.
아.
머슴병.
아.
<laughs>
이게 아주 이쁘게 만들고 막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 이름을 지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후대에 이제 이거 틀림없이 머슴들이 썼을 것이다.
예.
뭐 이렇게 아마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명칭은 담사리병이라 그래요. 담사리병.
감사.
이 옛날 그 머슴들이, 그 머슴들이 더부살이 한다 그래요. 더부살이.
음, 두부살이.
아, 맞아.
예, 더부살이 한다 그래서 더부살이가 변해서 이걸 담사리병이라 그래요.
네. 네. <laughs> 담살이 담으로
예.
어.
건네서. 아.
그래서 이게 명칭이 참 많아요. 이 병이.
음.
아,
예, 이름이 참 많아요. 예.
음.
자, 이게 진품일까요? 가품일까요?
네, 저도 진품 같습니다.
그렇죠? 예, 진품 같죠?
네.
예.
진품이에요.
진품이죠?
진품이고, 네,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이제 산화진 부분 같은데 이런 데 보면은 흙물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고,
예. 음.
음.
진품은 틀림없는 진품이에요.
네.
예.
네.
고려시대 초기에 만들었어요.
아.
초기에 십이 세기 초, 거의 뭐 천년 된 거예요. 천년.
아이고,
음.
오.
어머네.
제가 이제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게 오래됐다고 해서 값이 비싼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음.
아름답지 못하면은 가격이 내려가요.
음. 그쵸. 네.
그리고 이제 희소성도 따져요. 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고 해도 가격이 또 아주 비싼 건 아니에요.
음, 음. 그쵸.
하나밖에 없어도 예술성이 떨어지면은 가격이 싼 거예요.
음, 음, 음.
아, 너무 멋진.
요거는 사실은 사실 그렇게 아름답지도 못하고 올해는 됐어도 색깔도 별로 좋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까지 남아있는 숫자가 너무 많아.
네. 음. <laughs>
그래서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가격으로 평가할 수가 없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예, 그렇죠.
그래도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궁금해요.
교수님.
궁금하죠?
네, 너무 궁금해요. 네.
조금 이따 제가 가격을 말씀드리고 저쪽 거부터 제가 또 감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이 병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은 지금 많이 해드렸잖아요. 가격을 한번 같이 한번 평가해 보세요. 어느 정도 나올 것인가. 그 다음 이거, 요거, 요건 아까 제가 이제 설명을 많이 해드렸죠.
네.
설명을 많이 드렸으니까 이제 가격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사실은 이 물건은 진품이 아닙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진품이 아니에요. 누구를 속이려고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의 작품으로 그냥 만드는 거예요.
네. 음.
도자기 미술품을 볼 때 속이려는 의도가 보인 걸 것 같으면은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평가를 해요. 예, 그리고 가짜일 경우에는 사실은 가격 평가를 우리가 안 하죠. 요거는 근대 도자기라 그러죠. 만든 지가 제가 볼 때는 한 육, 칠십 년 정도는 아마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은 있어요. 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 근대작을 가지고 가격을 평가할 수가 없는 게 요걸 만드신 분이 아직도 살아 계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가격 평가는 요건 안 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단지, 예, 단지
아,
아쉬워요.
이제, 이제 모조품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그래요? 어머, 선생님 또
아, 그러면 이제 저쪽 거.
예, 예, 예.
예. 그동안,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측정해 봤는지 제가 이제 감정 가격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 옛날엔 좀 귀했었어요. 그때는 가격이 상당히 비쌌었어요. 요즘 사실 이제 그 우리 북쪽에서, 북한 쪽에서 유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남쪽으로 많이 들어오는 바람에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갔어요.
음.
요 정도 되면 그래도 수리된 부분이 없고 하기 때문에 약 한 백만 원 정도.
음.
이제 이게 색깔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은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평가를 하겠는데 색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이 목 부분도 지금 부러진 거를 그러니까
오. 음. 음. 아. 네.
다시 이어.
그 당시에 붙인 거예요.
예.
요즘 붙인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밖에 평가가 안 되겠습니다.
음. 아, 아쉽다.
아쉽죠?
우리가 너무
네, 너무 이쁘기도
예.
어, 싼데.
한데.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우리 장나은 씨 거,
아,
네.
예, 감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고추장 항아리로 집에서도 썼었어요.
예. 예.
너무 오래된 거라 아, 교수님께 한번 감정을 의뢰하고 싶어서 갖고 나왔습니다.
예. 어, 아, 그랬어요.
네.
이것도 이제 역시 인화문이라 그래요. 네, 인화문.
음. 그 잔잔한 그 그림.
예, 이렇게 찍어가지고 백토를 메꾼 거예요.
음. 네.
근데 형체는 참 이쁘게 잘생겼어요. 예, 진품이라고 만약에 가정하면은 지금부터 한 육백 년 정도, 이제 시대가 이제 그 정도로 돼야지만이 되는 거죠.
네.
자, 요건 이제 좀 이따가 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예, 이게 궁금하시죠?
너무 궁금해요. 네.
예, 궁금하신데, 요게 만약에 진품이다 했을 경우에는 시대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이것도 고려시대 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아주 오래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이제 진품이라고 생각하고 가격이 어느 정도 갈까요?
가격은 이제 깨진 부분이 있으니까 한 그래도 한 이, 삼억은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이, 삼억.
아우, 억으로만 노네, 저 집은.
네.
<laughs> 아주.
<laughs> 또 나이가 있어서.
나이가 있어서.
네. 왜냐면 조금 곱지는 못해도, 네.
아, 그럼 그림 잘 그렸어요.
네.
그림.
그림은 참 이쁘게 섬세하게
예, 예, 예,
그래?
아름답게 그린 것 같아요.
예.
아주
요즘에 억대로 놀았지. 나는 조금 다운해가지고 구천을 때리겠어. <laughs> 아, 구천만 원.
구천만 원. 이거 구천만 원
좋겠습니다.
다 틀렸습니다.
갔으면은, 또 억 갔으면은,
억 하고 자빠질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이게 억이 간다.
네.
그러면은,
저는 억 하면은 아 진짜 제 소원이 하나 있거든요.
예, 뭐예?
실버타운을 다 이렇게 해놓고 갈 데 올 데 없는 어르신들을 거기에 다 이렇게 같이 하면서 항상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어, 어, 같이 살면서. 와, 한 좋은, 좋은
좋은 생각 갖고 있네.
예.
생각만 하 어, 어.
그래서 사회복지 그 늦게 그것도 땄거든요.
아, 그렇구나.
자, 우리 저 시청자분들이, 에, 궁금하게 생각하실 테니까 제가 빨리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림도 참 잘 그렸어요. 그 갯벌들이 그려져 있고 연꽃이 그려져
어, 아,
네.
있고 피부도 사실 참 고운 피부예요.
아, 영. 네.
진품이라 그러면은 물론 주둥이는 좀 깨졌어요. 주둥이 좀 깨졌다 하더라도 거의 한 천만 원 정도?
네.
주둥이 깨졌다 치더라도 한 천만 원 정도? 네, 그 정도는 이제 갈 수 있.
내가 너무 욕심이 갔나요?
욕심이 과했어요.
아, 그 잠깐의 그 행복은 있었거든요.
이거 뭐,
억 하면 나는 막 오늘부터 보따리 사갖고 딱 가갖고 막 실버타운을 지르려고 딱 했는데.
어, 그랬구나. 근데 이제, 이게 안타깝게도 이게 사실 진품이 아닙니다.
어,
네, 진품이 아니고, 예, 이거
예? 어?
음,
가품이에요.
어?
예.
음.
귀여워. 아,
예, 가품인데, 예, 이제 여기 이거 깬 거는, 예, 진품같이 보이려고 누가 깬 거예요, 일부러.
아, 그러세요? 음, 참, 음.
아, 그리고.
어, 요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깨졌다고 해서 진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건 가품입니다. 참, 예, 안 됐습니다.
이리 쿵 저리 쿵 해요.
예.
아,
자, 요거.
예. 그거는 또 어떻게 되는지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교수님.
예. 예, 이거는 어느 정도 됐을까요?
<laughs> 방울 키우고 오백 년 되지 않았을까.
오백 년. 진품이다 하면은 연대는 육백 년 정도.
음.
거주 된 거예요.
오.
얼마나 갈까요? 진품이면은. 진품이라고 가정하고 오백.
네, 한 오백 정도?
리아 씨는
선생님은 어떻게?
칠백.
칠백.
오케이.
칠백, 오백, 칠백,
예.
예, 예.
칠백. 우리 시청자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솔직한 얘기로 이 두 분보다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평가를 했을까가 상당히 궁금해요.
<laughs> 아, 이런 쪽으로 지식이 없다 보니까, 예.
예. 아, 당연하죠. 예, 예. 자, 요거 이제 평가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죄송스럽게도
<laughs> 네. 영이에요.
빵원입니다.
빵!
<laughs>
빵원.
짱! 가지고 이 가격을 모를 때 그래도 항상 오래됐다는 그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빵원이라니까.
음.
빵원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사실 이렇게 밑에다가 흑칠 같은 것만 안 해놨더라도 가품이라 소리를 제가 못 하는데, 예, 이건 속이려는 의도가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러니까 속고 사신 거야, 이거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가품은 우리가 가격을 평가를 안 해드리죠.
아.
그래도 모르고 갖고 계시는 것보다는 알고 가지고 계시는 게 낫죠.
그쵸, 그쵸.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예.
속 시원합니다. <laughs>
식수시원하죠. 자, 오늘 시청자분들 어떻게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계통, 이 고미술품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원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딴 프로보다도 저희 프로에서는 설명을 제가 더 많이 해드리고, 저희 그 시청률이 엄청 높죠. 뭐 여러분들이 다, 다들 아시잖아요. 시청자가 원체 많아요. 조회는 많이 하시는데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예.
엄지척.
예.
음. 네.
그래서 제가 더 재밌는 방송을 하고 이 방송을 좀 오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드리려면은 사실 저도 좀 신이 나야 되잖아요.
그,
이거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이
딱 눌러주세요.
구독.
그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 제가 좀 힘이 안 나요. 그러니까
네.
<laughs>
구독 꼭 누르고 엄지척 딱 올려주세요.
구독 좀 꼭. <laughs> 예. 그렇죠.
네.
자, 구독 꾹 눌러주세요.
꼭 엄지척 올리고.
<laughs> 엄지척
엄지척,
네.
올리고, 예.
엄지척 올리고 구독
<laughs>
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저 가지고 있을 때 너무 마음을 흥분하고 좋은 일에 쓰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마음 비우고 살겠습니다.
좋다, 좋다, 좋아.
음.